고!
액션. 뿜뿜. 자, 오늘 이제 우리 마지막 밤 여기 우리 마리노아 리조트 호텔입니다.
가르비.
네.
일단 와인 한잔 해요.
네, 저는 와인이 오늘 입에 안 맞아서 그냥 저는 사케로.
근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백은 블랙 가죽이 있어도 하나만 있으면 안 된다. 왠지 알아? 왜냐면 어떤 거는 블랙 가죽에 은색 줄, 어떤 거는 블랙 가죽에 금색 줄, 어떤 거는 블랙 가죽에 금색 줄에 금고리, 어떤 거는 <laughs> 블랙 가죽에 은색 줄에 은고리, 어떤 거는 작은 로고, 어떤 거는 큰 로고, 어떤 거는 뽕뽕뽕, 어떤 거는 막 판판한 거, 어떤 거는 좀 크고 어떤 건 작고. 그래서
참
백은 조금
이해할 수 없네요. 여자들의 이 쇼핑의 욕구는.
욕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막 안 맞는 거야. 옷을 뭐 이걸저걸 사도 항상 입을 게 없단 말이야. 백도 마찬가지야. 이 옷이랑 입으려고 그러면 다 안 맞아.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게 뭐가 있나 찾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백이 뭐 많지도 않지만 많이 필요하다. <laughs> 이상. 백은 많아야 된다.
네. 네. 뿜뿜.